어장관리란 바로 단어장을 관리하라는 뜻입니다. 그만큼 국어에서 어휘가 정말 중요하다는 뜻입니다. 특히 국어 같은 경우는요, 다른 과목에서 성적을 단기간에 향상시킬 수 있어요. 국어 같은 경우 특히 우리나라 말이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정말 낮거든요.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어휘인데요. 어휘 중에서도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문제에 나와 있는 바로 그 어휘들입니다. 이렇게 물음표 붙어있는 그 문제, 그리고 1번부터 5번까지 선지. 선지에 나와 있는 그 어휘를 모르잖아요. 예를 들어 2번 나와 있는 걸 몰라요? 그러면 이 2번 선지는 그냥 버리는 겁니다. 이게 맞는지 틀린지 모르기 때문에 문제를 결국엔 찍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문제에 나와 있는 어휘, 이 표현들은 반복해서 또 나와요. 다른 문제에서. 이 어휘를 가장 먼저 잡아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비법은 단어를 읽지 마라입니다. 보통 글을 이제 정확히 읽으려고 하나하나 다 동그라미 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정확히 이해도 안 될 뿐더러 속도도 느립니다. 자, 단어 하나하나 따로따로 있을 때는 기억이 잘 남지가 않죠. 하지만 문장째로 되어 있을 때는 그 안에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기억이 잘 남습니다. 어휘는요, 늘 그렇지만 혼자 두면 안 돼요. 늘 그 문맥 상황에 있어야지만 정확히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큰 구문 형태로 읽어야지만 이해도 잘 되고 훨씬 더 빨리 읽을 수가 있는 것이죠. 마지막 비법은 문제 먼저 읽지 마라입니다. 자, 문제를 한 3개 정도 머릿속에 집어넣고 지문을 읽잖아요. 이 문제 기억하고 있느라 지문에 집중을 못해요. 오히려 학생들이 지문에 온전히 집중을 해서 주제가 무엇인지 그걸 찾잖아요. 그럼 나머지 거기 딸린 문제들도 사실 주제와 다 관련이 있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으로 풀 수가 있는 것이죠. 문제를 풀 때는 글 그 안에만 집중을 하고 마치 글쓴이와 대화를 하는 듯 주제 찾는 거에 가장 집중을 하면 효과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.
안
거지 같다고요? 주고 싶어요? 공부를 안 해요.
엄마! 이게 뭐예요?
감수할 거예요. 할 수 있어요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
너, 너, 너.
제 프로필 사진을 배경화면으로.
되게 쓰면 안 되겠어요?
아씨!
이런 말 쓰시면 안 됩니다. 그래도 귀엽지 않나요?